야, 이거 드디어 국산 미니밴 시장 판도가 뒤집히는 걸까요? 국내 미니밴 시장에선 카니발이 독주 중입니다. 이건 판매량 데이터가 말해주는 거라서 부정할 수가 없는 건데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카니발 독주 깨지나 하이브리드 입은 미니밴의 반격, 이런 타이틀인데요. 국산 미니밴 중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는 건 최근까지 카니발밖에는 없었잖아요. 스타리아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되면서 이런 분석이 나온 건데 이게 알고 보면 중요한 포인트가 몇 가지 있더라고요. 오늘은 그래서 스타리아에 하이브리드 모델을 추가한 뒤로 어떤 변화가 생기고 있는지, 그리고 이걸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기사를 보면 카니발의 아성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다는 표현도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스타리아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됐잖아요. 이게 판매량은 카니발이 아직 가장 많지만 미니밴 시장 자체에 활기가 돌기 시작했다는 건 또 다른 얘기입니다. 토요타가 시에나에 이어서 작년 연말에는 알파드를 출시했잖아요. 기존에는 없던 차이기도 하고 카니발 하이리무진 외에는 이런 고급 미니밴이 공식적으로 팔린 적은 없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슈가 됐던 차입니다. 그래서 카니발이 독보적인 1위가 조금씩 흔들리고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카니발의 독주는 오늘 내일 일이 아닙니다. 2021년 연간 판매량이 73,500대로 연 7만 대 고지를 넘었고 2022년에는 반도체 부족 이슈 때문에 59,000대 수준으로 줄었다가 작년에는 69,800대를 넘기면서 7만 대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11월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도입됐고 이미 인기는 상당합니다. 4월 기준으로 예상 출고 대기 기간이 1년이나 됩니다. 지금 기아가 팔고 있는 차들 중에 가장 긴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스타리아가 도전장을 내밀었다는 거죠. 일단 기사에서 하는 얘기를 보면 스타리아가 기존의 스타렉스와는 많이 다르다는 걸 짚습니다. 라운지 트림을 더하면서 상용차가 아닌 미니밴으로 변신을 시도했고 지난 2월에 방한한 마크 저커버그도 의전차로 스타리아 라운지 모델을 이용한 걸 봐선 이미지 변신은 성공했다 이거죠. 사실 비즈니스 의전차로는 스타리아가 더 쾌적하긴 하죠. 길이도 더 길고 높이도 더 높아서 카니발보다 실내가 더 여유로우니까요. 실제로 스타리아 판매량이 매년 오르고 있긴 합니다. 2021년에 26,200대 정도 팔렸던 게 2022년에는 33,400대를 돌파했고요. 작년에는 39,800대 가까이 팔면서 연간 판매량 4만 대를 거의 채웠습니다. 스타리아는 카니발보다 훨씬 안 팔릴 거라는 인식이 없지 않은데 생각보다 많이 팔린 거죠. 그래서 카니발의 독주를 깨고 있다, 이런 흐름인 건데 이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국내 미니밴 시장에 카니발만 있는 거랑 스타리아, 시에나, 알파드 이런 차들도 팔리는 거랑 시장이 많이 다른 건 맞으니까요. 그런데 이걸 좀 더 확실하게 하려면 약간의 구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스타리아가 독주를 깬다는 건 카니발 하이리무진 같은 시장을 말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상용 미니밴을 기반으로 하는 고급 미니밴 시장 있죠. 실제로 토요타 코리아도 시에나랑 알파드, 그리고 내년에는 렉서스 LM 국내 출시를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걸 뭐라고 표현했냐면 기업용 의전과 가족용 여행 등 다양한 상황을 고려한 설계가 고객 입맛에 맞은 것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기업용 의전은 알파드랑 LM, 가족용과 여행용은 시에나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 국산 미니밴들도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추가됐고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차지하던 고급 미니밴 시장을 스타리아 라운지와 수입 미니밴들도 파이를 나눠먹고 있다는 거죠. 자, 이 얘기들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카니발과 스타리아가 요즘 잘 나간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국내 미니밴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모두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승용 미니밴은 카니발처럼 팔면 된다는 거죠. 대형 SUV보다 시작 가격은 저렴해야 하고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갖춰야 하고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야 하고 9인승 모델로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있어야 하고 하이리무진 같이 고급스럽게 탈 수 있는 의전용 모델도 있어야 합니다. 상용 미니밴은 스타리아와 수입 미니밴들처럼 가면 되는 겁니다. 외관 디자인은 이상할 정도만 아닌 수준으로 독특하더라도 고급스러운 쪽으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갖추고 고급 이전차를 원하는 고객들이 넣을 수 있는 옵션을 마음껏 선택할 수 있게 하거나 기본 모델이 그렇게 나오면 되는 겁니다. 일본 미니밴들처럼 승차감이 좋으면 좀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죠. 이 얘기가 중요한 이유 간단합니다. 카니발과 스타리아의 성공 요인을 분석하고 따라가면 한국 미니밴 시장에서 평균 이상은 분명 할 수 있을 겁니다. 즉 카니발과 스타리아가 잘 팔리는 이유를 그대로 따라가고 여기에 KGM만의 디자인이라던가 철학 같은 것만 잘 녹아들면 된다는 소리겠죠. 이 얘기를 하는 이유 조만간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